어?
실수로 발이 잘못 맞아가지고 끝나면 이거 다 미는 거 아니야?
어. 아, 근데 실수 나올 수가 없는 구조임. 왜냐면 뒤로 깔아주기 때문에.
와, 라인 개높다.
와, 저 근데 저런 거 뭔가 나폴리나 이런 데서 하는 전술인데.
홈스타일 포볼로
어?
어.
잠깐.
아,
그러니까 좀 그래도 끊겨도 위에서 놀자 이런 느낌이라.
어.
오, 피지컬이다 이거는.
까비.
뭐라고 해야 되지? 그 후반전 40분쯤에 팀이 지고 있을 때 하는 그런 느낌.
와,
아, 전술?
예.
그지. 시작할 때도 저런 거 하는데 은근 많더라.
잠깐만. 라인 확장인데 잠깐만.
옛날에 맨유가 저거 하다가 안 통해가지고 접었긴 했는데.
움직이 중훈이 형 중이가.
오, 나이스.
응?
중훈이 12?
센터백.
근데 햇빛 때문에 카메라가 잘 안 보여요 지금.
겹친다 겹친다.
사이코
와, 교현이 형이 역시 언어적 아빠의 자랑.
오,
와, 교현이 형 축구 진짜 잘해.
까비 까비 까비.
지난해 뭐 아니 한 번에 원터치가 안 돼가지고
지난번에 그 예배 때 했잖아요.
어,
그냥 another <laughs> 너무 잘해.
살짝 살짝 드리블 치면 살았어.
개잘함.
공중골 오는 거 다 따고.
진짜 개잘함.
여기 와서 백패스밖에 안 했던 것 같아.
말도 안 되게 개잘함. 아니, 체력이 진짜 많이 돼요.
원래 A면 줄 수도 있는데 이겨가지고.
진짜 두 개 번져, 두 개 번져. 다음 예배 때도 another 세 명
오, 좀 높긴 높다.
없지?
난 문예배 없는데.
예.
더울 거야 아마.
그냥 형은 안 오셔도 된다.
오늘 진짜 궁금하게.
<laughs>
이상 아무도 없어.
근데 딱 저번 경기 올라오는 보니까 버릇이네 형.
2, 3, 2, 3 아무도 없어도 교현이 형만 있으면
원터치 같이 맞아. 나도 습관 안 돼 있는데 원터치 하면 이게 축구를 쉽게 하는 거라 하더라고.
피파 보는 거 같아.
근데 한 번 잘못 맞으면
반대쪽 큐떡 삐용삐용 튀고 삐용삐용 튀고.
그
잘 맞으면 좀 힘들지. 맞아, 오늘 나 왜 이렇게 안 뛰어도 될 것 같지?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즐거운데.
어? 까비 까비.
재민이가 한마디 할 것 같은데.
지율햄.
재정아, 근데 가린다 앞에 있으니까.
뭐가 가리는데요?
야야야.
아니 근데 궁금해서요. 어떻게 가린다는 거예요?
에타 올려야겠다. 인유 19의 실치.
저 왼쪽 보시는 분 처음 축구할 때 처음
응?
아니 형 어떻게 가린다는 거예요?
보는 12번
지율이 형? 아, 니 왔을 때는
에?
어떻게 가린다는 거예요?
아, 아니 그냥 한 소리.
아 예.
지금 이번에 선발이죠.
패스 많이
아, 지율이 주혁이 중에.
어이 오?
오.
오.
위디거다 위디거.
아 진짜 리디어 느낌 있다. 오.
멀리 바로 가야 돼.
뭐 빠르다.
오!
우와.
어 저기 건드리면 근데 옵사 아닌가?
괜찮은데? 그래.
아닌가?
아비.
까비 까비.
아비 살아나.
어?
우리 이건
아 노파울이야?
뭐
저 형님 수비 진짜 잘하시네.
와, 야,
근데 잘 도신다 엄청. 아, 까비.
난 도현이 형이 좋은 게 공 잡고 제2 동작이 빨라.
발이 안 맞았다.
아, 근데 몸이 있으니까.
한 번에 다음 판단이 진짜 바로 생겨.
몸에 뭔가 입력돼 있는 느낌.
저렇게 빠르게 이기는데 어떻게 그 시야를 판단하지? 저 그게 이해가 잘 안 가요.
계속 계속 보더라 이걸.
어떻게 바로
근데 보면 도현이 형 항상 자세 낮추고 있어서 스텝 같은 거나 그런 거 빨리 나가더라고.
아, 아니 무게중심 좀 낮게 가져가는 느낌이긴 해요.
아, 진짜 공 받은 준비하는 거 진짜 잘.
좋았다.
적어도 방금 저기 줘줬으면 난 왼쪽에 지우리 줬으면 좋겠어.
와.
아, 근데 압박 잘 먹었다. 전술대로 하고 있는데 잘 먹었네.
반대쪽 길게 줘야 돼.
압박 잘하네.
골키퍼 감사한. 아, 오케이. 아, 근데 난 성준이 형 있을 때 이게 좋던데 라인 올려져 있는 게.
도현이 형 세가지고.
오.
사이드 비었다.
아, 왼발이
아, 까비.
늦었다.
방금 살짝 그거 이독이랑 손흥민
그래도 지켰다.
어,
그거 그 커뮤니케이션.
맞아. 아, 근데 좀 살짝 가다 살짝 상우 들어간 게 늦었어.
너무 잘해. 아, 깜짝 아우.
상우 들어간 타이밍 살짝 늦었다.
토트넘 잘 되는 경기 보면 주자마자 바로 들어간다.
아, 맞아요. 진짜.
기모티.
저기 중앙 센터백 빨간색 좀 너무 중국.
어디요?
아, 부산에.
아, 저 팀.
지금 발 저는 애. 쟤 맨날 다치.
아, 진짜. 근데 다치는 사람은 또 계속 다치더라.
쟤 맨날 다쳐. 근데 맨날 같은 데 다쳐가지고.
아, 그러면 힘들겠네 좀.
카마, 생일 축하.
내가
카마.
카마.
오호.
어우.
알아. 반대체장 PK가 진짜.
와, 근데 오늘 반바지 입고 나온 사람은 넘어지면 큰일 나겠는데요?
왜?
화상 걸려요, 이거.
아, 사소해. 사소한단 마인드.
사소해.
여기서 찍어 차면 들어가겠는데. 진짜 몰랐지. 맘먹고 킥력 좀 있는 애가 찍어 차면 무조건
골 뽑은 거 2대1 2대1 갔거든.
다 못 넣었어? 오.
근데 막 마지막 키커할 때 씨발 제발 못 넣었어 했는데 끝까지
손흥민이었으면 저 하프라인 들어갔어.
하프라인에서 딱 끊어쳐서 쭉 해서 탁 들어가.
넣었는데 약간 압박상 지지 이거 넣으면 지는데 넣으면 기 한 번 더
아, 근데 라인 좋긴 하네, 확실히.
인류의
넣으면 기 한 번 더 있고 안 넣으면 진다 이런 압박
마구사
인류의 전문 골키퍼 있었어.
지렸어.
있지?
전남 골키퍼.
안 왔지?
비 오니까 안 뜨더라. 미끄러져가지고.
진짜 힘들지. 언제 수요일?
어, 아 화요일, 아 화요일, 화요일.
아, 화요일.
비 존나 와.
다시, 다시. 사소해.
오.
Come on.
많이 컸다, 많이 컸다.
Nice, nice 패스. 아,
상호 근데 윙 아니야?
스트라이크.
톡, 톡.
탑인데
좀 사이드로 많이 빠지네. 아, 윙도 많이 뛰어. 오늘 윙이야, 윙.
아, 오늘 윙.
오늘 윙이야.
아니 3번에 그 형이
조현이.
원투. Good.
진짜?
오, 오.
오, 나이스. 잘 와.
오, 야.
요!
야.
아.
아, 골은 못 넣겠는데. 와. 진짜 잘하시네. 야, 근데 요즘 축구하다가 무릎 안 아파.
나? 별로 안 풀었. 나 풋살하러 가지고. 풋살하다가.
근데 풋살은 16년 무릎 개 아프던데 잔디가 발바닥 아프던데. 잔디가 워낙 짧으니까.
축구화 신으면 진짜 무릎 아파.
예, 진짜. 저 그때 인유배 때 뽕 있는 거 신었다가 무릎 다 빠개졌다.
그래서 안 그 무릎 많이 다쳤어.
이게 풋살화 신으니까
어, 유효 슈팅. 유효 슈팅 한번 때렸다가.
확실히 기가 움직이네.
오, 나이스.
오, 오, 오.
와, 이거 명신 노린 거임?
왜?
요!
오! 우와!
연우 카만!
오, 까마!
오, 지니어. 오.
까마!
잘하시는데?
방금 돌파 뭔데?
무슨 과예요, 무슨?
이어인
오케이, 저희 다음 인류는 이거 이러면 <laughs> 개잘하시네. 와.
<laughs>
진짜 진짜 좋아. 강원대 몇 년인데
아홉 0418.
04, 2, 3년입니다.
어.
어, 방금 개멋있게 넣던데.
개잘하더라고.
약간 조르지뉴처럼 하고 싶어.
응?
조르지뉴처럼 하고 싶어.
조르지뉴. 조르지뉴 좋지.
그러니까 라인 진짜 높으시네.
근데 조르지뉴도 뭔가 그거지.
아, 근데 라이스 춘다.
프로에선 좀 장단이 확실한데 아마추어의 그런 스타일 있으면 거의 씹어 먹을.
그니까. 패스기 개잘 본다, 이거.
형, 그거 뭔 노래예요?
조율, 난 패스도 패스인데 조율이 진짜 조르지뉴 그게 좋아가지고.
형, 시원이 형, 시원이 형, 그거 뭔 노래예요?
어? 지금 이거?
네.
Birthday.
어,
좋음?
네, 어, 좋은데요?
Good.
누구 노래예요?
이게
엉덩이 가르쳐요.
자메즈랑 제이팍.
아, 어, 벌스들이랑 또 이제,
오늘 아침에 이 노래 듣고 일어났다 이가.
뭐 생일인데 뭐 안 하십니까?
생일 뭐 없다 그냥. <laughs> 생일 뭐 그냥 뭐 날이지 그냥 뭐.
마치고 올리브영 시키고.
<laughs> 아, 재정아 선물 고맙다.
오,
아, 예. 근데 저도 올리브영 가서 뭐 다 사야 돼요. 그 어버이날 선물도 드려야 돼요.
아 맞아, 어버이날 얼마 안 남았잖아.
나 분위기에 또 만들어.
오!
오,
우와! 와!
와,
야, 슈팅까지 그래서
이 그런 돈 주는 걸 가장 좋아하시는 사람.
터치가
아, 10만 원 뺏어
돈 드리면 제일 좋아하시는 분은 아버지인가요?
그래서 잘한다.
기가 막힌
네.
엄청
좋은지 없나 고민하는 중이신데.
양건장.
그거
이게 이런 생각 못해.
아버지는 신우선,
어,
신아저씨, 어머니는 신.
술 즐기는 사람들 술 즐겨 하세요?
두 분 다 안 드셔서 저도 잘 못 마시는
어머니, 아버지 술 잘 즐기시고. 아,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좋아하시는
우리 집에 아무도
자, 교대.
알겠습니다.
저도 알려주세요.
우리 집에 아무도 술 안 마셔가지고 집에 와인 사이는 없어요.
배우겠습니다.
아니,
집에 와인 진짜 살도 없어요.
그냥 따라가면 돼. 아하.
와인 선물 들어오면 진짜 제일 좋아하세요.
우와.
아니, 시원하지.
잘 안 보이네 이거.
아니,
햇빛이 있어가지고.
주민 줌아웃은 안 해.
뭐라 하더라.
주민? 주민 어떻게 하더라? 아, 까먹었다.
근데 생각보다 저 드리블링 잘하는 것 같은데. <laughs>
까비.
개비스코.
야, 근데 햇빛이 장난 아닌데 오늘? 몇 분 경기예요 이거?
그러니까 5분씩 그거 5명 오.
어.
형 팔에 이거 묻은 거 같아.
귀엽다.
어? 뭔데? 아, 아니 그 선크림.
서핑.
아니 유니폼 개 갖고 싶어.
어우.
우리 거? 우리 거?
아니 근데 그게 두 나오지 않았어.
아니 그러니까 내가 따로 줌 어?
아니 그 너 거를 그때 주문받을 때 같이 받았었는데 까먹었나 봐 아마.
어, 지민이 어. 어, 저건
근데 어차피 2학기 때 2학기 전에 할 거거든. MT 갈 때쯤에 그때 다 하면 될 거야.
어.
아, 뜨거워라.
저기 언제 몇 학년 됐지?
바로.
잘 가라.
아, 근데 좀 깎였다.
공부는 근데 넣었는데 지금 될지 모르겠어. 96점까지 쌓아 올랐는데.
지금 공 갔는데 주말만 나오고.
아, 주말마다 여자친구랑 밥 먹고
아,
여자친구도 이제 임고생이라 가지고 형이랑 어차피 공부한대.
아 뜨거.
오. 아, 저 재민이 형이구나. 오. 오. 어? 어?
어이?
티키타카 미쳤는데?
들어간 거죠.
지금
음.
가자. 나 모드리치 하기.
머리 깎아요?
아.
오늘 머리 정리해야겠다.
형 근데 플레이만 보면 약간 그 느낌 나요. 옛날에 전성기 때 램지. 아론 램지 플레이 못 봤어요, 형.
지금 얘한테
나한테? 아, 나 근데 나 멀티가 안 돼가지고 지금 카톡하고 있어가지고.
약간 피르로 김유진이 이랬을 때 존나 좋아.
뭐 아니 아론 램지가 아, 근데 그 이름이랑 어떻게 생겼는지 아는데 그건 모른다.
약간
플레이 스타일이요?
약간 약간 아 그거 약간 그거 아니?
그 박투박이요, 박투박.
아파티스타 느낌.
좀 뭐라 해야 되지? 문제가 있다면 이제 약간 기복 있다는 건데 기복 없을 때.
그건 뭐 난 내가
근데 잘할 때는 진짜 그 뭐라 해야 되지? off the ball의 존재.
잘 막았다, 잘 막았어.
아, 뭐 그랬던 것 같은데 뭔가.
Off the ball의 존재. 하고 활동량 엄청 많고.
나 활동이
근데 골결이 좀 안 씀. 그 나는 미드필더니까 그게 램지에서 나오잖아.
아, 그거.
나는 미드필더니까.
아, 뭐여도 된다.
이 새끼 볼 잡고 원투 들어갈 때 자신감 대시 그게. 그리고 나서 이중 관중석에다가 슛을 쏜다. 이 새끼 표정 보면 나는 미드필더니까. 근데 실제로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 아스날.
아,
아니면 엔지만 선수.
2대 0이지 지금. 어, 역습.
에이.
어우, 좋다.
오.
오.
아, 역시 왼발잡이가 아니잖아. 됐다. 가운데 너무.
아이고.
아이고.
그냥 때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좋아하는 팀 들어올 때부터 안 보고 있지. 계속
직무유기.
어우.
어우, 나이스.
뭐야, 또 많이 맞았네.
개선점 이런 거. 지금 1대 0이지.
오, 나이스.
2대1 2대 0.
어, 2대 0?
이거 너무 많이 이거.
연우 한 골 넣었거든.
그 골키퍼가 언제?
키퍼가 놓쳐가지고. 한 3분 정도
아니 그 골키퍼가 쳐내는데 정확하게 그 골 앞에서 패스했어요. 네.
아니, 거의 막, 슈팅 슛이야.
네.
이게, 아니, 그냥 이렇게 툭 치고 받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쭉 띄우고 이렇게 받으려고 했는데 툭 하고 띄우는 순간 바로 들어와서 골 넣었어. 1대 0으로 넣었어.
아, 그래?
네.
누가 연우가?
누구였지?
잘 줬다.
준우 오른쪽 윙.
오, 아.
레전드. 키가 좀 신 것 같아요.
살짝.
내가 하려는 게 키퍼 맞는 거거든. 그게 그 세트피스 때 코너킥 때 그게 진짜 은근 잘 뽑히더라고 은근. 잘만 되면은 진짜 방해 확실히 돼가지고.
아, 근데 진짜 이렇게 되면 한 2시간 죽겠다, 이거.
야, 근데 개꿀인데 바람 개 많이 부는데?
어, 까비. 어, 됐다.
<laughs> 아니 누워있으니까
와.
아, 학교
누구 누구
모르겠어요.
아, 더워.
다 말해 다 말해 누구?
몇 분 했지, 우리?
그건 형이 영상으로 챙겨보세요, 형님.
5분 됐나?
영상 잘 챙겨보잖아요.
재민이
형, 단골.
제가 할까요? 제가 했다가 개망치가 <laughs> 안 해봐가지고.
재민이 형이었어요? 아, 저거 공 받기 전에도 스텝 밟는 게 그게 참 클래스가 저런 데서 차이 난다.
아니,
오, 아.
아, 뭐야?
아, 끝까지 못하지. 가만히 있나?
나이스.
아닌가?
더워서 많이 움직이지 못하는 거예요.
또 뭔가 위에서 볼 땐 다른데 아래에서 볼 땐 또 다르디 이게.
아,
바꿀 사람 있나요?
응?
시간 얼마나 지났죠?
아, 그 안에 시간 봐봐 몇 분 남았는지.
지금 25분이죠?
아,
1분 30초 남았어.
아닌가?
괜찮아?
아니 이길 것 같지 않나 여기 있으면.
응.
이거 근데 카메라가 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맞네.
그냥 안으로 들어갈까? 그냥 잡아서.
덥다.
여기
정신 못 차리겠다, 더워가지고.
여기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응?
여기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근데 저번에 한번 여기서 찍었잖아.
아, 여기서 찍는 거야? 아니 근데 여기서 찍어도 사이드라인이 잘 안 보이더라고 뒤쪽이.
어우, 잘 돌았네.
응?
없어요?
부산.
뭔데? 아, 끝난 거야?
끝난 거야.
아니 쏘리 표시하네 sorry.
아,
아, 소리.
아, 잘못 눌렀다고.
Sorry, yeah.
Sorry, sorry, sorry.
나나나나나나.
와.
빰빰 빠밤 빠밤 빰빰.
아, 그걸 아나?
쏘리 쏘리 쏘리.
니도 겁나 오래전 아이가.
그쵸. 그럼 저도 이제 아저씨 돼가고 있긴 하죠. 근데 저 유치원생 때도
요.
Come on.
아, 진짜.
아,
요. 와우.
와우!
그거야, 재민이 형. 재민이 형 나보고 배웠네.
잘 돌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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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도 좀. 그 심판이 옵사이드 나게 못 봤다.
시간.
아니 그 옵사이드였는데 심이 크기가 옛날에 굳이 좀
아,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누르면 돼요.
응?
이거?
저 빨간 거 빨간 거.
이거?
위에
위에 거.